냉동실 고기 해동은 어렵다? 물 줄줄 몇 시간씩 걸리는 상온 해동, 육즙 줄줄 반은 익어 나오는 렌지 해동. 그렇다고 꽝꽝 언 채로 요리하면 겉은 다 타고 속은 안 익고, 이제 다 잊으십시오. 화제의 중심, 이태리 명품 주방 브랜드 모리녹스 해동기. 열화와 같은 요청, 드디어 대한민국 상륙. 전기, 건전지 다 필요 없습니다. 망치로 두드려도 끄떡없는 돌덩이 같은 냉동고기를 그냥 올려만 놓으면 순식간에 급속 해동되는 놀라운 기술력. 비교도 안 되는 빠른 속도로 얼음도 단번에, 얼린 생선도 굽기 전 바로바로 맛있게, 냉동 삼겹살도 육즙 손실 없이 생생하게, 땅땅하게 얼려놓은 다진 마늘도 신선하게, 냉동 돈가스도 적거나 눅눅함 없이 빠르게, 통째로 얼린 오징어도 올려만 두면 부드럽게, 냉동 떡갈비도 순식간에 해동 완료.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
올려만 놓으면 정말 금방 해동되는 거 있죠?
뜨거운 열판이 아닙니다. 냉동된 식품의 냉기를 빠르게 빼앗고 외부 온기를 효과적으로 흡수 전달하는 과학적 원리의 특수 소재 사용. 열 없이도 빠른 획기적 자연해동 기술로 육즙은 그대로, 육질은 생생하게. 미국 FDA에서 승인받은 안전한 소재, 녹은 액체가 고이는 위생적인 홈 설계, 안전한 미끄럼 방지 처리, 간편한 세척, 편리한 보관까지.
아이들 간식이나 이유식 만들 때 훨씬 더 안심이 돼요.
차원이 다른 기술력, 80년 역사, 전 세계 40개국에 수출되는 명품 주방 브랜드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
우리 주부님들, 그동안 냉동된 고기나 생선 해동 한번 하려면 너무 힘드셨죠?
맞아요. 해동하려고 실온에 그냥 두자니 너무 오래 걸리고 렌즈에 돌리자니 육즙 다 빠져서 맛도 없어요. 그렇다고 꽝꽝 언 채로 요리하면 겉은 타고 속은 안 익고, 아우, 요리하고 먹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지긋지긋했던 해동의 어려움을 오늘 완전히 끝내드리겠습니다.
네, 무려 전 세계 40여 개국에 수출되고 있는 이태리 명품 주방 브랜드죠. 너무나도 유명한 우리 모리녹스 해동기가 여러분 냉동실 안에 가득 채워둔 그 꽁꽁한 재료들을 쉽고 빠르고 게다가 맛있게 해동시켜드립니다.
전기 꽂을 필요 없습니다. 시간 맞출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모리녹스 해동기 위에 올려만 놓으면 끝! 정말 쉽죠?
오래 기다리실 필요도 없습니다. 올려놓자마자 빠르게 녹기 시작하는 놀라운 해동시간 단축 효과.
정말, 정말 편리한 주방 필수품이죠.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빠르게 더 빠르게 해동시간 확 줄여드립니다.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 런칭 사상 최초 할인 99,800원 아닙니다. 무려 4만원 가격 다운 59,800원, 59,800원. 잠깐, 끝이 아닙니다. 오늘 구매하시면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 하나 더! 딱 60일간만 진행되는 기적의 1+1 황금 찬스. 수량 선점 필수. 지금 전화하세요. 통째로 얼린 오징어도 올려만 두면 부드럽게, 꽝꽝 언 소고기도 자연 해동으로 생고기처럼, 땅땅하게 얼려놓은 다진 마늘도 신선하게, 얼린 생선도 굽기 전 바로바로 맛있게, 냉동 삼겹살도 육즙 손실 없이 생생하게, 냉동 돈가스도 적거나 눅눅함 없이 빠르게, 냉동 떡갈비도 순식간에 해동 완료. 주방의 혁명, 획기적인 해동시간 단축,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 첫째, 더 빠릅니다. 요리하기 몇 시간 전부터 꺼내놔도 깜깜무소식. 해동, 이젠 더 빨라집니다. 차가운 냉기를 빠르게 빼앗고 외부 온기를 효과적으로 흡수, 전달해주는 획기적 특수 소재로 올려놓기만 하면 해동 시간이 확 줄어드는 놀라운 효과.
올려만 놓으면 정말 금방 해동되는 거 있죠?
둘째, 더 건강합니다. 식약처에서 세균 번식 위험 경고, 상온 해동, 전자파, 영양 손실 걱정되는 렌지 해동. 해동, 이젠 더 건강해집니다. 상온에서도 급속 해동되니까 세균 번식, 전자파 걱정 없이 더 건강하게. 미국 FDA에서 승인받은 안전한 소재로 더욱 믿을 수 있는 모리녹스 해동기.
아이들 간식이나 이유식 만들 때 훨씬 더 안심이 돼요.
셋째, 더 맛있습니다. 한국인이 열광하는 고기구이. 하지만 육즙은 빠지고 육질은 질겨지고 그대로 요리하면 겉은 타고 속은 안 익고. 해동, 이젠 더 맛있어집니다. 가열 없이 빠른 자연 해동으로 육즙은 그대로, 육질은 생생하게, 고기를 더 맛있게 해동해주는 모리녹스 해동기.
왜 이제야 나온 걸까요? 모리녹스 해동기. 야, 정말 우리 대한민국 주부님들을 위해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지금 냉동실 한번 열어보세요. 고기, 생선, 각종 냉동식품들로 꽉 채워져 있죠? 그 냉동 보관된 음식들을 쉽고 빠르고 맛있게 해동시켜주는 모리녹스 해동기.
오늘 꼭 한번 장만해 보세요.
오늘 꼭 구매하셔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죠. 바로 엄청난 가격 할인과 딱 60일간 진행되는 1+1 이벤트. 정말 놓칠 수 없는 기회잖아요.
그러니까요. 무려 4만 원이나 확 낮춘 파격 특가에 똑같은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를 하나에 하나 더 주니까 아, 이런 기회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되죠.
해동 시간을 팍, 팍, 팍 줄여주는 우리 집 주방 필수품.
전 세계 똑똑한 주부님들이 선택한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전기, 건전지 다 필요 없습니다. 망치로 두드려도 끄떡없는 꽝꽝한 고기도 올려만 놓으면 급속 해동. 비교도 안 되는 속도로 얼음도 단번에, 얼린 생선도 바로바로, 각종 냉동식품들도 순식간에, 냉동 삼겹살도 생생하고 맛있게. 미국 FDA에서 승인받은 안전한 소재, 녹은 액체가 고이는 위생적인 홈 설계, 안전한 미끄럼 방지 처리, 간편한 세척, 편리한 보관까지 차원이 다른 기술력, 80년 역사, 전세계 40개국에 수출되는 명품 주방 브랜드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 빠르게 더 빠르게 해동시간 확 줄여드립니다. 런칭 사상 최초 할인 99,800원 아닙니다. 무려 4만원 가격 다운 59,800원, 59,800원. 잠깐, 끝이 아닙니다. 오늘 구매하시면 이태리 모리녹스 해동기 하나 더, 딱 60일간만 진행되는 기적의 1+1 황금 찬스. 수량 선점 필수. 지금 전화하세요.